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오늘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와이입니다. 에스와이 수급 보겠습니다. 예, 에스와이 수급 보시면 이제 어저께 이제 거래량이 증가했고요. 오늘 어저께보다는 좀 많이 나오진 않았죠. 그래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계속 증가하면 일단 좋은 거고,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이 개인들이 갖고 있고 수급상으로 이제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상으로 이쁜 모양은 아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꾸준히 오르고 있고, 앞에 이제 전고점에 대해서 한번 밀렸다가 다시 이제 넘어가는 그런 형태예요. 그러면 얘는 계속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면 계속 위로 갈 수 있겠죠. 근데 요 구간이 이제 갭으로 띄운 구간이 있어요. 여기 시가가 오천백 원이니까 여기 오천백 원, 일단 오천백 원이 일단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저항대죠. 여기 갭으로 띄운 라인. 근데 요, 요 음봉의 몸뚱아리가 있으니까 여기가 조금 더 강할 것 같아요. 사천팔백사십오. 사천팔백사십오 원. 여기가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 얘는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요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돼요. 요 전고점을 완전히 넘어가게 된다면 이렇게 사천구백십 원 그 정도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크게 가면 이제 이쪽에서 가는 N자형이 되니까 오천백 원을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요 정도 오천삼백오십 원 정도까지 위로 갈 수 있다라고 일단 열어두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은 이쪽에서 올라가는 추세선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제 조그만 N자예요. 얘가 이 정도. 그러니까 상방으로 봤을 땐 사천칠백이십오 원. 그다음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N자형이 되니까 사천팔백오십육 원 정도 상방향으로 일단 볼 수 있다. 그리고 추세대를 이제 마지막 추세대를 그리면 요런 각도로 가겠죠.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올리셔서 현재 상태 여기, 여기 이렇게 최대치로 갈 수 있는 거. 그다음에 눌림목 구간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구간만 이탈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천사백 원 정도만 이탈 안 한다면 한번 위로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사천사백 원에 이탈 안 한다는 얘기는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많이 빠지게 되면 여기 다시 추세선 하단 다시 확인하러 올 수 있다. 그리고 이 추세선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이쪽에서 올라가는 추세선만큼 빠질 수도 있다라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보게 된다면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